여러분들 전각 들어봤나요?
아니요.
잘 안 들어봤죠? 그럼 여러분들 옛날 조선시대에 김홍도 작품이나 신윤복 작품, 조선시대 옛날 선비들이 그린 작품 보면 아래쪽에 혹시 이런 이런 도장같이 생긴 직인이 찍혀져 있는 거 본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이것을 전각이라고 하는데, 자, 우리 한글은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한글이라는 뜻을 떠나서 우리가 이것을 시각적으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이 한글샘 좀 띄워볼게요, 크게. 자, 이게 전각, 이게 지금 뭐처럼 생겼죠, 여러분들? 전각 그랬을 때 지금으로 현대시대와 비교하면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이 무엇과 닮았을까요? 도장 같다, 그죠? 그럼 옛날 사람들도 도장이 필요했을까요?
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필요했을 것 같긴 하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시간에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자, 우리가 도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름하여 전각 만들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전각을 만들 때요, 여러분들이 자, 선생님이 플립 러닝으로 판화의 기법을 한번 찾아보라 했는데, 자, 사회 시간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최초의 금속 활자 기억납니까? 팔만대장경. 자, 네, 초조대장경. 이거 기억나요? 자, 이거 만들 때 우리 사회책에 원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우리 미술 시간에 혹시 판화 배웠을까요? 예, 판화의 장점이 무엇이었던 것 같아요? 좋은 점. 판화의 좋은 점. 여러 작품, 여러 장을 찍을 수 있다. 그런데 여러 장을 찍을 수 있었던데 이 판화를 찍어보면 어떤 점이 좀 달랐죠? 방향에서 찾아볼게요. 방향이 오른쪽과 왼쪽이 반대로 나왔던 것 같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자, 흔히 도장 전각 만들기를 할 때 이러한 점을 생각해야 되겠죠. 찍었을 때 오른쪽과 왼쪽이 바뀔 것 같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만들어야 되겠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준비물 지우개 한번 올려볼까요? 네, 지우개. 자, 지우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지금 당장 디자인을 하지는 않을 텐데요. 이 지우개에다가 이제 여러분들 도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런데 판화 기법에서 우리 첫 번째 순서가 뭐였던 것 같아요? 금속 활자 만들 때. 자, 활자. 글자를 새기고 파내서 그 다음 어떻게 했던 것 같아요? 파내고, 그 다음 또 임금 붙이고, 그 다음 찍어냈던 것 같죠? 옛날 사람들은 그런 팔만대장경을 왜 만들었다고 여러분들 우리 배웠었죠? 사회 시간에? 부처의 힘을 빌어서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는 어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는데 그들로부터 뭔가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한 힘을 키우려고 그래서 그걸 만들었다. 불경을 만들었다. 책을 다 만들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자, 도장 만드는 거. 자, 이거는 만들면 여러분들이 한 번만 쓰고 버릴까요? 여러 번 쓸 수 있을까요? 여러 번 쓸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때 판화 기법을 떠올려 보세요. 판화와 요즘 현대시대의 도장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면에 보이는 거 있죠? 지금 여러분들도 검색창에다가 자, 한글 전각이라고 입력해서 한번 찾아볼까요? 네, 했더니 자, 지금 검색창에 한글 전각이라고 해서 찾아보았더니 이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우리가 스케치하기 전에 자, 다른 사람들 한번 작품을 감상해 볼까요?
자, 보면 어떤 사람은 이름 세 글자를 다 새긴 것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디자인 어떻게 돼 있죠, 여러분들? 글자마다 어때요? 글자와 글자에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이렇게 지금 지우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이것을 이렇게 옆으로 눕힐 수도 있고 자, 세로로 세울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울지 눕혀서 할지는 자유롭게 하시는데 자, 그러면 우리 김행복이라는 이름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반듯하게 자, 새길 수도 있겠지만 자, 아까 좌우가 바뀐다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새겨야 될까요? 네, 거꾸로 새겨야 되죠. 방향을 무슨 글자부터 새겨야 될까요? 이렇게 새겨야 될까요? 네, 이거 여러분들 고려하셔야 되겠죠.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디자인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찾아서 보면은 자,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뭐 이렇게 길쭉하게 해서 김자를 이렇게 길쭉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할 수도 있을까요? 디자인을? 네, 근데 이렇게 할 때 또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뭐가 있겠습니까? 자, 우가 바뀐다. 자, 이러한 점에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좌우가 바뀌는 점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지금 여러분들이 종합장에다가 이런 네모 형태를 그리고 내가 이 안에 디자인을 어떻게 할지. 자, 처음에는 좌우 바뀌어서 굳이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반듯하게도 써보고, 자, 내가 이 중에서 하나 디자인을 골라요. 그렇다면 그 고른 디자인을 가지고 좌우가 바뀐다는 점을 생각해서 디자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할 때 여러분들, 자, 많이 쓰는 그래픽 툴 뭐 있죠? 손으로 스케치를 하다가 스케치할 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수작업이라고 하죠. 수작업. 손으로 작업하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스케치를 합니다. 스케치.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종합장에다 스케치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이 스케치가 됐으면 먼저 새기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이 아, 이게 완성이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시뮬레이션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 그래픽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다양할 텐데 뭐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그래픽 도구 여러분들 제일 많이 쓰는 게 그림판이고 또 뭐 있죠? 또 무슨 앱 쓰죠, 여러분들? 굿노트요? 자, 그림판 말고 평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아무 앱이나 여러분들이 쓰는 거 가지고 여기다가 이 스케치했는 거를 실제로 그래픽 도구로 그려볼 수 있겠어요? 예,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지우개에다가 자, 방향을 고려해서 여기다가 자, 먼저 자, 글자를 새긴 다음에 그 다음 뭐 해야 될까요? 조각칼로 뭐 해야 될까요? 파내야 되겠죠. 조각칼로 자, 파내야 됩니다. 이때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은 안전이겠죠? 자, 다 파내고 나서요. 그 다음에는 자, 여러분들 개인 펜이나 사인펜 있죠? 또는 물을 섞지 않은 물감으로 이렇게 칠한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종합장이나 이런 데다 찍어봅니다. 자, 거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자신의 전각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